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어서오세요. 여기는 또 금산에 <laughs> 있는 스마일다육TV님 농원에 왔습니다. 오늘은 화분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화분 소개해 드릴 거예요. 오늘은 좀 단촐합니다. 여러분 많이 있지 않아요. 홍조 화분하고요. 사이즈 큰 거 중품을 심을 수 있는 홍조 화분하고 행복추 화분 아시죠? 행복한 꽃그릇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국산 수제 화분입니다. 그 두 가지만 오늘 소개를 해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에 드시는 번호 선택하셔서 주문 주시면 되시고, 이 행복추는 지금 스마일 농장 다육TV님께서 그 개업하신 지 2주년이 되셨대요. 벌써 2년이 됐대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특별하게 지금 세일을 해드리는 가격이니까 평소에 마음에 드셨다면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께서 주문을 주시면 굉장히 저렴하게 데려가실 수 있는 화분들이니까 집중하고 보시고, 그리고 홍조 화분도 여러분께 그 마음에 드셨다면 정말 예쁘거든요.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1번부터 보겠습니다. 1번입니다. 1번 여기 사이즈 다 써놔서 제가 안 재도 되는데요. 여기 보세요. 사이즈는 9.5 곱하기 17.5입니다. 사이즈 9.5. 지름이 9.5고요. 세로가 17. 그러니까 롱이에요. 보시면 귀가 달렸어요. 이거 저 사용하고 있는데. 그리고 롱이고요. 가격이 30,000원인데 세상에 20,000원에 드린대. 대박 아니에요? 완전 쌉니다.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어요. 보시면 이렇게 그린색 톤으로 해서 다리 3개 붙어 있고요. 속안에는 이렇게. 이거는 국산 수제 화분이에요, 여러분. 국산 수제 화분입니다. 요거 1번으로 선택하시면 이 화분이 가요. 굉장히 좋죠. 10,000원이나 할인이 됩니다, 여러분. 9.5 곱하기 17.5. 여기 화분 선택하세요. 이건 1번 화분이고요. 2번도 역시 행복추 화분이에요. 이것도 세일해드려요. 디자인은 지금 이런, 이게 무슨죠? 화이트 톤이고 요거는 그린 톤인데요. 앞에 꽃 붙어 있는 건 똑같아요. 근데 사이즈가 엄청 좋네요. 요거 지름이 12.5cm, 높이가 16cm예요. 16 높아요. 다리는 이렇게 생겼고요. 추 써있죠? 이것도 국산 수제 화분입니다. 요것도 가격 할인돼요. 30,000원에 판매되는 거 22,000원에 드립니다. 가격 많이 할인되죠. 요것도 여러분 롱 그 군생 있잖아요. 목대 있는 군생 심으면 이뻐요. 색깔은 이렇게 3번을 선택하시면 요 색깔로 가고, 2번으로 선택하시면 이걸로 가요. 그러니까 2번으로 선택하시면 요거 12.5 곱하기 16 이 그린색으로 가고요. 그 다음에 3번 선택하시면 요걸로 가요. 사이즈는 똑같고 색상만 틀리네요. 색상만 이렇게 다릅니다. 요거 3번까지 보여드렸으니까 이제 4번 보여드릴게요. 4번. 4번도 역시 행복한 꽃그릇에서 나온 화분이에요. 와, 집 모양이다. 이거는 집 모양이네요. 이렇게 다리 달려 있고요. 여기 추 써있죠. 행복추 화분입니다. 사이즈가 좋아요. 중형이에요. 11 곱하기 13입니다. 요거는 통통한 화분이고 양쪽 손잡이가 달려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네요. 요거 사이즈 보세요. 이것도 25,000원에 판매되는 거를 18,000원에 드리면서 11 곱하기 13이네요.
그쵸? 색상은 이런 색상이에요. 다 이런 색상밖에 없어요. 보시면 아이고, 이렇게 사이즈는 널널합니다. 밑으로 흙이 좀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요것도 세일하죠. 4번으로 해서 18,000원에 드리면 됩니다. <laughs> 오늘 18,000원만 주시면 이 화분 4번이 갑니다. 그 다음에 5번 화분은 독특한 화분이죠. 이렇게 저도 이거 쓰고 있는데 커요. 사이즈가 12.5 곱하기 10cm인데 입구만 그래요. 넓이가 좀 볼록하게 나왔기 때문에 더 크거든요. 이런 디자인이고요. 다리 있고요. 가격 보세요. 가격은 30,000원에 판매되는 걸 20,000원, 이것도 10,000원이나 할인합니다. 2주년 기념이에요. 2주년 스마일 농장 TV 개업 2주년입니다. 5번으로 선택하시면 이 화분이 가는데 10,000원이나 디시되는 가격으로 해서 이렇게 선택하실 수 있어요. 되게 좋죠. 요거 30,000원짜리 20,000원에 드려요. 5번으로 선택해 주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6번인데 이것도 이런 모양의 화분이 있었어요. 저는 여기서 처음 보는데 약간 좀 자연스럽게 비틀비틀하게 생겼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 사이즈가요, 6번으로 선택해 주셔야 되시고 사이즈가 10 곱하기 11입니다. 10 곱하기 11, 14.5는 이제 높이가 달라요. 여기가 낮고 여기가 높아서 이렇게 재놓은 것 같은데요. 25,000원에 판매되는 걸 세상에 이거 15,000원에 <laughs> 15,000원에 판매를 하시네요. 이거 행복추 화분입니다. 행복한 꽃꿀에 대해서 출시가 되었던 국산 수제 화분이에요. 요거는 6번으로 선택하시면 이런 화분이 가요. 이렇게 주전자 언제 여기 물구멍만 있으면 이렇게 하면 주전자 같을 것 같아. <laughs> 구멍 있습니다. 이렇게 커요. 사이즈 널널하고 입구가 좁고 통통입니다. 통통이 화분이에요. 요거는 6번으로 선택해 주시고요. 7번입니다. 7번은 이것도 역시 행복한 꽃꿀에서 출시가 된 화분이고 7번 13 곱하기 13 아주 널널합니다. 사이즈 디자인 보세요. 이런 디자인이에요. 붕어네요. 입구가 이것도 약간 좁고요. 속이 좀 흙이 많이 들어가는 그런 화분. 이런 화분에는 좀 그 사이즈하고 좀 딱 맞게 심으시고 흙을 많이 들어가니까, 흙이 많이 들어가니까 그렇게 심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런 화분이 이것도 세일이에요. 30,000원에 판매되는 것도 10,000원이나 세일합니다. 대박이네요. 엄청 많이 세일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8번입니다. 8번은요 이렇게 생겼어요. 디자인 보세요, 여러분. 잘 보이시죠? 디자인, 이런 디자인이고요. 이것도 한쪽으로 약간 기울었어요. 여기가 좀 낮아요. 이것도 보시면 9 곱하기 12.5, 10, 그 다음에 15, 여기는 15, 그리고 낮은 쪽은 11.5, 넓이는 12, 그렇습니다. 와, 이거 세일 많이 하네요. 30,000원에 판매되는 거를 세상에 18,000원에 여러분께 드린답니다. 이거 추 써있죠? 행복추입니다. 요 화분 8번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9번은 보라색 화분이에요. 보라색 이렇게 집 모양이 있고요. 요거는 9.5 곱하기 12입니다. 18,000원에 판매되는 것이 12,000원. 와, 이것도 6,000원이나 세일을 해드리네요. 해주시네요. <laughs> 좋죠? 이런 화분이에요. 빛감도 너무 예쁘고 고급스럽고 집 모양이 아주 좋아요. 이뻐요. 입구가 좀 이것도 작고 통통이 화분입니다. 요거는 9번으로 선택해 주시면 이 화분으로 가요. 9번입니다. 그 다음에 10번 보여드릴게요. 10번은 큰 화분, 이제 홍조 화분인데 색깔은 이렇게 빨간색 톤이에요.
빨간색 톤이고요. 가격은 30,000원에 드리는데 이게 지금 4월부터 올랐어요. 4월부터 올랐는데 지금 영상은 3월 가격입니다. 3월. 4월부터는 이 가격에 사지 못합니다, 여러분. 이 가격에 이렇게 써 있잖아요. 안 됩니다. 절대 큰일 났는데 오늘 정말 싸게 여러분께 드리는데 30,000원이에요. 사이즈가 좋죠. 10번 선택하시면 이게 빨간 분이 가는데 15 곱하기 12.5예요. 15. 여기 넓이가 15, 그 다음에 높이가 12.5입니다. 이런 건 창이나 아주 큰 군생, 중품 군생 심으면 아주 이뻐요. 요건 10번입니다. 디자인 이렇게 사각 디자인도 있고 여기 꽃잎이 조금씩 달라지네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생긴 꽃잎 손잡이도 조금 달라지고, 요 빨간 화분, 홍조 화분은 여러분 10번으로 선택하셔서 30,000원에 데려가세요. 30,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11번은 블루톤이에요. 블루톤 똑같아요. 디자인과 사이즈는 15 곱하기 12.5고요. 30,000원. 이것도 역시 보세요. 이거 지금 35,000원에 <laughs> 파는 거 이렇게 지금 팔고 있습니다. 판매를 하고 있고요. 지금 4월이에요. 사실 지금 영상 찍는 오늘은 3월인데 4월부터는 오른다고 해요. 근데 오늘 영상이 지금 4월에 나가서 <laughs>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가격이 지금 이제 이번에 사시려면, 4월에 사시려면 35,000원에 사셔야 된다고 하시네요. 디자인은 이게 파란색, 아까 빨간색이랑 똑같아요. 디자인 여러 디자인이에요. 앞에 보시면 나뭇잎 모양도 이렇게 고급스럽죠. 파란색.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이건 11번으로 해서 블루톤 화분 똑같이 홍조 화분입니다. 가격도 똑같이 30,000원에 드리고요. 그 다음에 13번 어디가 12번입니다. 12번은요 여기 15 곱하기 12.5예요. 가격 똑같아요. 이것도 색깔만 틀려요. 이 색 블루 그린톤이에요. 이거 틀리죠? 이거 비교해 볼까요? 이렇게 틀려요. 색깔 디자인은 똑같아요. 색깔만 틀려서 번호를 따로 매기셨어요. <laughs> 이건 12번을 선택하시고 15 곱하기 12.5 사이즈 똑같고요. 빨간색이랑 해서 다 번호가 달라요. 같은 화분인데 사이즈고 모양이고 다 같은 화분인데 색상만 다릅니다. 이 그린색은 12번으로 선택해 주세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12번 그린색 12번으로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13번은 약간 모양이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면 요건 좀 넓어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좀 낮아요. 낮아. 얘보다. 앞에 거보다 좀 낮아요. 이렇게 비교해 드릴게요. 키가 좀 조금 낮고 넓어요. 지름이 좀 넓네요. 이렇게 생겼어요. 디자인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13번. 13번 보라색이네요. 보라색. <laughs> 잘못했네요. 13번은 보라색입니다. 13번 보라색 톤으로 보라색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디자인 보세요. 디자인은 이 디자인보다는 제가 넓이가 지름이 좀 커요. 길어요. 지름이 좀 넓습니다. 이게 보라색이고 디자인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보라색 보세요. 이렇게 준비되어 있거든요. 이 보라색 톤을 원하시면 이건 16 곱하기 11.5고 앞에 거는 15 곱하기 11.5. 높이가 이게 그러니까 여기가 높고 여기가 좀 낮고 지름은 여기가 넓고 여기가 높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해되셨죠? 좀 복잡한가요? <laughs> 색상으로 번호 선택하시면 되세요. 13번 보라색입니다.
보라색은 요거 3만원, 3만원이고요. 14번 블루톤이에요. 이것도 똑같아요. 블루톤 이런 디자인이고요. 지름이 좀 넓고 높이가 낮은 14번 블루톤 홍조 화분입니다. 요거는 블루톤 14번으로 선택해 주시고요. 16이에요, 지름은. 그 다음에 이거 이제 레드톤도 있어요. 이거는 16번 아니다. 그 다음에 그린톤도 있어요. 그린톤. 그린톤은 요거는 이제 지름이 넓으면서 높이가 낮은 그린톤. 요거는 15번으로 선택하셔서 16 곱하기 11.5죠. 가격은 모두 똑같이 3만원이에요. 3만원이고 스타일만 결정하시고 색상 결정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요거는 15번이고요. 그 다음에 16번은 레드 색깔로 요렇게 레드 색깔로 나와 있어요. 홍조 화분은 똑같습니다. 레드색 좋아하시면은 여기 지름이 좀 넓은 걸 좋아하시면 요거 16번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세요. 16번 레드톤. 그리고 이거 그린톤은 15번이죠. 그래서 이렇게 홍조 화분과 행복추 화분은 두 가지로 해서 오늘 이렇게 소개를 해봤어요. 번호, 색상, 스타일 제가 다 이제 번호 자막으로 써놓을 테니까 헷갈리지 마시고 주문을 주시면 되세요. 사이즈는 아주 커요. 종이컵 넣으면 완전 노를 것 같은데요. 사이즈는 이제 16cm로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보시고서 이렇게 16 자를 가지고 오셔서 재보세요. 어느 정도인지. 아주 제가 알기로는 중형 화분입니다. 중형. 중품을 심으면 딱 좋을 그런 사이즈 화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대형이 있어요. 초대형 화분이 있는데 요거는 가격을 문의해 주셔야 돼요. 엄청 커요. 사이즈 31 곱하기 23 가격 문의. 요 디자인 가격 문의 <laughs> 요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요 이제 윤기가 있는 유약을 바른 듯한 이런 디자인도 있어요. 30 곱하기 21.5입니다. 높이가 21.5고 개구리 다리고 이거 보시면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린톤이고 이 아이는 이렇게 코끼리 다리 <laughs> 코끼리 다리고 이거 엄청 큽니다. 이거 보세요. 이것도 가격 문의해 주시고요. 여기도 38, 지름이 38 가장 큰 것 같아요. 19, 높이가 19. 이것도 가격 문의. 이거는 이제 아이고 못 들어요. 여기 다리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넓어요. 38입니다. 굉장히 큽니다. 요거 초대형 화분은 여러분 필요하시면 문의 주세요. 문의 주시면 사장님과 이야기하시고 택배가 택배 가능 여부도 같이 이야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금산 추부면에 왔어요. 추부면의 금산 스마일다육 TV님의 농원인데 화분 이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여러분 마음에 드시는 화분 선택해 주시고요. 사장님 문자로 전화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행복한 꽃 현아다육이었습니다. 여기는 금산 추부 스마일다육 TV의 농원입니다. <laughs> 스마일다육 TV 농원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